안녕하세요, 콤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공장에서 여러가지 일들을 하면서 문득 유튜브 촬영을 해서 정보를 좀 공유할 게 있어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11월이면 이제 무튼이라는 모델이 출시가 되는데요. 박람회에 여러 차례 나가서 선을 보이기도 했고요. 지금은 공장에서 지금 이제 막바지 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시제품 차량은 처음에 개발을 해서 지금 끌고 나오고 있지만 양산형 모델은 지금 보시는 차보다 많은 업그레이드가 돼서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계약하신 고객님들이 훨씬 좋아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기본 컬러는 비치 블루 컬러에 처음에 담았는데요. 앞으로 보여드릴 차량 색깔, 새로 나온 크림 베이지, 이제 버건디 칼라, 두 칼라가 추가되면서 아마 보다 폭넓은 선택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무튼과 벨라 두 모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튼 같은 경우에 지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요. 첫 번째로 가장 좋아하셨던 분들은 첫째 싱크대, 두 개의 가스레인지 일체형과 가정집에서 쓸 수 있는 싱크볼, 그 다음에 수전 기능이 아쿠아롤 40리터를 수압도 적당한 수압을 만들었고요. 40리터의 아쿠아롤과 모터를 장착을 해서 캠핑장 때론 노지에 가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작을 해 놓았습니다. 무튼이라고 보여져 있는 로고의 간판은 펼쳐놓으면 사이드 테이블로 전환이 되죠. 말씀드린 대로 사이드 테이블 안에는 옵션으로 키프처럼 언더 테이블을 옵션화 시킬 수도 있습니다. 40리터의 냉장고, 냉동고와 전자레인지, 앞쪽에 보이시는 220 콘센트 투구, 그 다음에 시가재, USB 단자가 준비가 되고요. 뒤편에도 단자가 준비돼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편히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됩니다.
앞으로 나올 무튼에 기대하셔도 되는 부분은 제리캔 거치대 부분이 좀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하면서 고객분들한테 뭔가 더 고급스러움과 챙겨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결정을 모든 고객분들에게 제리캔 거치대에 all 스테인레스로 된 제품을 고객분들한테 하나, 두 개가 지급이 되고요. 앞에 보이시는 블랙으로 칠한 에어컨 실외기 박스예요. 저희 콤마는 기본으로 에어컨 실외기 박스를 항상 드리죠. 이 부분이 블랙으로 하지 않고 같은 톤의 일체감을 드릴 수 있도록 칼라 역시 일체감 있게 나갈 예정입니다. 마찬가지로 싱크대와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부분도 색깔과 동일한 색상으로 도장을 해서 훨씬 더 고급스럽게 나갈 예정이고요. 마찬가지로 박스 마찬가지 전자레인지를 올려놓는 테이블 자체도 선택하신 차량의 색상과 동일하게 제작될 예정입니다. 난로 쓰는 부분들이죠. 이런 부분들은 전체가 스테인레스로 제작을 할 예정이에요. 지금도 시제품도 스테인레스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도장을 하다 보면 이 끝부분이 깨지고, 그쵸? 이 부분이 깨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더 도장이 까지지 않게 all 스테인레스로 제작을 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양산형을 나오기까지는 아마 11월 말 정도 예상합니다. 그래서 보다 완성되어 있는 제품을 선보이기 위해서 저희 기술진 및 많은 직원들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하드 도어에 대한 사용법은 익히 아시겠지만 워낙들 좋아하세요. 가장 콤마하고 어우러지는 모든 컨셉이 편리함, 그 다음에 다양함, 색상에 대한 선택, 그 다음에 내부 안에 리클라이너에 대한 색상, 원단의 선택, 소파 원단을 내가 원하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컬러가 지정이 됩니다. 추가에 따라서 침대 매트리스 역시 추가 옵션을 하시면 지금 기아 자동차에서 사용하는 카니발에 사용했던 소재죠. 시트 소재를 옵션으로 하여서 좀 더 편안하고 환기가 좀 뭐라 그러죠? 요게 좀 에어처럼 공기가 배기지 않도록 그런 작용도 할 수 있는 고급 소재의 매트리스가 들어가게 됩니다.
하늘창은 지금도 이렇게 뚫어져 있는 부분이 이렇게 커튼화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옆에 있는 클립을 뒤에 있는 부분을 클러서 옆에 파이프 부분에 걸어주시면 사생활 보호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연출이 됩니다. 바닥에는 요트 바닥재가 깔리고요. 기존의 테이블이 좀 바뀌었습니다. 기스가 안 날 수 있는 좀 더 코팅이 되어 있는 고급 자재를 사용을 했고요. 앞쪽에 있는 서비스로 해드렸죠. 레일 수저통을 뒤편으로 옮겼어요. 앞쪽에 폴딩 박스라든가 고객님들 수납을 하는데 그 수저통이 간섭이 심해서 고객분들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요청도 있으셨고, 그래서 이번에 앞으로 나올 저희 콤마 차량의 전동 테이블에 붙는 레일 수저통은 뒤편으로, 이 모습으로 뒤편으로 이동하게 됐습니다. 많이들 좋아하세요. 유튜브 촬영을 하기 위해서 야외에서 촬영도 진행을 했었는데 강한 바람에도 정말 견고했고요. 흔들림 없이 펄럭거림 없이 사용하는데 최적화되어 있다고 자부합니다. 텐션 및 모든 텐트를 잡아주는 부분이 어닝 레일화 되어 있기 때문에 당겨서 고리로 거는 구조가 아니라 어닝 레일을 당겨서 펼쳐지기 때문에 훨씬 더 탄탄하고 안에 텐트의 상부를 보면 주름 없이 팽팽합니다. 이유는 양쪽 침상을 당겨서 세팅을 하다 보니 텐트의 센 바람에도 견딜 수 있도록 제작이 됐습니다. 무엇보다 콤마트레일러 하면 가장 좋아하셨던 고객님들의 또 한 가지는 침상을 받치는 구조가 스토리지 박스로 받게 됩니다. 그 부분 역시 타업체의 파이프 한 줄로, 이런 파이프 비슷하죠. 파이프 한 줄로 받쳐지는 부분을 앞뒤 전면 후면 박스가 침상을 받치다 보니 위에서 누르는 힘, 옆에서 흔들리는 움직임을 많이 잡아 있어요. 아예 견고하게 흔들림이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저희 본사 공장에서 무시동 히터 목탁 소리 나는 부분을 개발을 하려고 직원들하고 오늘 삼겹살 파티를 하면서 여러 가지 체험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잠시 고기를 사러 간 사이에 잠깐 영상을 좀 남기고자 들어와서 촬영을 하는데요. 제가 늘 촬영하는 게 대본을 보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때로 말하면서 숨도 차고요. 생각하지 못했던 말을 자꾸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아아 소리가 많이 나죠. 이런 부분 늘 고객님들이 지적사항인데 잘 안 고쳐집니다. 오늘은 무튼, 그 다음에 벨라 두 가지 모델을 함에 있어서 제가 늘 말씀드리자 콤마는 다르다. 색다르게 제작을 하고 제작하는 과정 하나하나 연결되는 하나하나 볼트 고정에 대한 부분 모든 자재들을 고급화시켜서 실질적으로 견고합니다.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수 있도록 작은 소재 하나하나부터 튼튼하게 제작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벨라라는 모델은 지금 저희 콤마에서는 가장 많이 판매가 된 모델이기도 하고요. 이게 닫은 모습은 위에 상부 바스켓에 자전거 4대, 때론 고무보트를 실을 수 있는 적재함이 만들어지고요. 이 공간 너무 좋은 공간이라고 자부합니다. 펼쳤을 때는 이렇게 아름다운 말처럼 벨라라는 이름처럼 아주 예쁜 차가 되는데 접었을 때의 모습은 단단한 모습의 모습입니다. 사용되고 있는 저희가 차량을 연결하는 부분에 지금 보이시는 피아노 경첩에 사용되는 볼트 하나하나도 스테인레스 와샤 두꺼운 피아노 경첩을 사용해서 하나하나가 전체가 다 볼트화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부속품들, 차량의 힘을 유지할 수 있는 받쳐주는 가드 하나하나, 그 다음에 부식이 올라올 수 있는 부분에 전체가 스테인레스 볼트를 사용을 하고 스테인레스 마감재를 사용해서 보다 견고한 제품 차량을 만드는 데 노력을 했습니다. 후면에 보이시는 박스는 타 업체에 없는 부분이죠. 저희들은 늘 뒷면에 박스가 있어요. 서비스 박스자. 디자인적으로 앞뒤에 박스가 균형감을 잡아줘서 고속 주행 시에 흔들림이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쁘죠? 벨라는 정말 예쁩니다. 박람회에 나가면 모든 고객분들이 놀라세요. 와, 예쁘다. 하나같이 다 예쁘다 하세요. 안 예쁜데라는 분은 아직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원폴딩의 하드 도어, 폴딩이 되어서 접는 방법, 설치하는 방법도 용이하고요. 후면에 20리터의 청수통, 오수통을 지급을 하고 냄새나는 그릇들을 뒤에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이 이렇게 만들어지죠. 여기에 사용되는 내부의 소재들도 스테인레스와 가벼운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해서 좀 더 퀄리티 있게 제작을 하게 됩니다. 저희는 바닥에 요트 바닥재를 시공을 해드리죠. 겨울철에 발이 시렵지 않아요. 찬기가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해드렸고요. 여기에 사용되고 있는 소파 원단 자체도 워낙 다들 아셔서 아마 트레일러에서 이렇게 고급스럽게 디자인을 하고 좋은 소재를 사용하는 업체도 그닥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손님들한테 제가 늘 말씀을 드릴 때 콤마의 장점은 기발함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중앙에 사용되는 폴대 역시도 창문의 간섭을 피해서 위로 다 올리게끔 디자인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공간감이나 그 다음에 생활하면서 모든 창문을 다 오픈이 됩니다. 전체 메쉬창까지 오픈을 시켰기 때문에 출입구가 원하시면 세 군데, 네 군데의 출입구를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시동 히터 토출구하고 그 다음에 전동 테이블이에요. 네, 이런 기능을 하고요. 지금 수저 레일통이 앞쪽에 있는데 전시차다 보니까 이 모델은 아직 손을 보지 않았습니다. 출고 차량은 수저 레일통이 후면으로 붙게 됩니다. 에어컨 실내기는 이렇게 들어가죠. 앞쪽에. 겨울에 저희가 여름철에 에어컨을 제가 실제 사용을 해보면 뭔가 덮고 자야 돼요. 쌀쌀합니다. 침상 바닥은 2200에 1960 사이즈여서 성인들 넉넉하면 세 분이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고요. 추가 옵션을 하시면 코일 난방의 옵션도 가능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소파 장치는 테이블이 내려가면서 등받이 하나, 둘, 세 개 보이시죠? 올려놓으시면 성인 2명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콤마 트레일러의 장점은 개방감이 좋죠. 모든 창이, 무튼도 마찬가지로 창이 많아요. 그쵸? tension bar 사용을 저희가 tension bar 자체도 좋은 거 씁니다. 포스코에서 나오는 철을 쓰기 때문에 아주 견고하고요. 자재가 좋아야 나중에 제품에 대한 회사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질 것 같아서 부분 부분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늘 좋은 제품을 콤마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올 겨울 12월 이후 이제 비수기철이죠. 1월, 2월 저희가 정기점검 서비스를 진행을 합니다. 저희 콤마 차량을 가진 모든 고객분들이 예약제로 해서 들어오시면 사용하시면서 불편했던 부분들을 전체 손을 봐드릴 수 있도록 예약을 진행하고자 하니 아마 저희가 본사 카페를 아마 아직까지는 대리점에서 운영하는 카페를 해왔어요. 하다 보니까 이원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본사 카페를 개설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앞으로 고객님들의 소리를 더 직접 듣고 빨리빨리 준비될 수 있고 시정할 수 있는 회사로 거듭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직원들이 다 퇴근을 하고 가다 보니까 공장이 조용하죠. 지금 출고 키프 차들이 최종 점검을 마치고 지금 준비 기다리고 있고요. 벨라, 키프 자재들이 많이 쌓여 있어요. 앞으로 제작해 나갈 받으실 차들의 지금 재고들이 지금 쌓이고 있는데 색상이 한 가지 한 가지 이렇게 나올 때마다 저는 흐뭇합니다. 버건디 컬러인데 제가 이 색깔 디자인을 할 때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이 뭐였냐면 립스틱 생각을 많이 했어요. 여성분들의 립스틱 컬러가 되게 치명적이죠. 예쁘고 저희 버건디 컬러가 그렇습니다. 블랙과 어우러지는 버건디 컬러의 색감은 기존의 차량들과 많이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새로 나온 밀크 베이지 컬러의 부드러움과 섹시하고 강한 버건디 컬러가 올 가을 여러분께 찾아갈 예정입니다. 벨라 모델은 많이들 알고 계시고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고요. 이제 새로 출시될 무튼은 콤마가 만든 최고의 차입니다. 물론 면허증도 필요하고 단가는 기존의 벨라 키프보다 높긴 하지만 구성 요소가 알찹니다.
개방감이 좋은 차량, 답답하지 않은 트레일러, 거기에 컨셉을 뒀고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카라반도 지금 기획하고 있죠. 560 이니시오라는 모델을 제작하고 있는데 무튼에 대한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개방감, 편리함, 색감에 대한 디자인, 안에 내부에 대한 색다름, 뭐 카라반이 이래도 되나, 트레일러가 이래도 되나 하는 기발한 생각을 가지고 콤마는 여러분께 다가가고 있습니다. 때론 미흡하기도 하고 아쉬운 점도 있는데 많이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시면 분발해서 여러분들 사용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본사에서 직원들이 지금 삼겹살 준비 막 하고 있거든요. 냄새나기 시작합니다. 저도 이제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접고요. 보다 알찬 준비가 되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무튼 그리고 벨라 그리고 새로 출시된 밀크 베이지와 버건디 칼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끝으로 무튼을 기다리시는 고객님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재가 너무 고급화 될 것 같아요. 뭐 금액이 변하진 않습니다. 좀 더 고급화 시켜서 무튼 저희 콤마 트레일러를 소유하신 부분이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준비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콤마 트레일러 본사 전시장에서 공장이네요. 여러분들께 무튼과 벨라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 잘 준비해서 다시 한번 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